미운 상태에서 헤어졌으니 당연히 미운 거고, 다시 만날 생각 없으니 헤어진 거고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 네가 먼저 밉니 어쩌니 드립쳤잖아. 뭐, 치사? 너도 여전하더라. 여자가 웃으면 따라 웃는 거. 아주 그냥 조금만 칭찬해줘도 좋아가지고 해벌쭉. 너 다미 씨랑 사귀는 것도 아니라며? 되지. 왜 안 돼? 같이 웃으면서 장난치고 자상 떨고 다정 떨고. 근데 문제는 넌 여자친구가 있어도 그런다는 거야. 늘, 항상, 누구에게나. 그 자체가 실수라고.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지? 아이, 됐다. 내가 너랑 7년을 가지고 싸운 내용을 가지고 내가 또 이러고 있네. 미쳤지. 인연이란 게 참 별로인 게 더 많아. 7년이 무슨 의미가 있는데? 그 7년 중에 5년은 지옥이었어. 그 2년은 네가 군대에 있었지.